4월 15일 치러지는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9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총선에 대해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예비 후보들은 유권자를 상대로 얼굴 알리기에 나섰지만 정작 선거구 획정이 안 된 상태라 본인의 정확한 선거구를 알지 못합니다. 특히 인천은 지난 총선에서 다른 지역과 비교해 의석수가 부족했던 만큼 최소 2석은 늘려 15석을 확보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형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 인천은 13명의 국회의원을 배출했습니다. 선거를 50일 앞두고 가까스로 획정안을 마련해 선거를 치른 겁니다. 이번 선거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선거구별 인구는 최소 13만 6천여 명에서 최대 27만 3천여 명으로 획정될 전망입니다. 인천에선 중동 강화 옹진 선거구와 남동구 을 선거구가 상한선을 초과하고 특히 서구갑 선거구는 훌쩍 넘어섭니다. 이 지역은 선거구가 늘거나 지역 내에서 경계 조정이 필요한 상황. 이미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선거운동에 돌입한 후보들은 정확한 내 선거구도 모른 채 표밭을 다지는 셈입니다.
인천 서구갑이 인구가 좀 많아서 아마 이번에 획정을 또 새롭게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획정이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선거구 획정이 빨리 좀 돼서 이 후보들이 안정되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거구 획정 시기는 물론 의석수도 관심사입니다. 인천은 지난 선거에서 한 석이 늘어 13석이 됐지만 인구 규모로 볼 때 턱없이 적습니다. 인천보다 인구가 약 50만 명 적은 대구는 12석으로 인천보다 불과 한 석 적습니다. 하지만 인천보다 약 50만 명 많은 부산은 18석으로 인천보다 5석이나 많습니다. 인천과 부산을 세부적으로 비교해보면 13석을 가진 인천은 한 석당 인구가 22만 7천여 명에 달합니다. 반면 18석을 가진 부산의 한 석당 인구는 19만 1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부산의 한석 인구를 인천에 적용하면 인천은 15.4석을 배정받아야 하는 겁니다. 때문에 이번 선거구 획정에서 최소 15석은 확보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17.4가 평균이 나왔는데 18석을 받았어요. 근데 인천은 294만 정도에서 14.4석이 나와야 되는데 13석을 받았어요. 그러면 당장 거의 두 석 차이가 나요. 인구가 늘지만 부산의 인구가 주는데 의석수를 똑같이 가져간다면 사실 인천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들은 자기 몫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결론을 따지면은 우리 인천은 어느 정도 의석을 가지고 오면은 좋을까요?
최소한 15석까지는 받아와야 되지 않나.
4월 15일 치러지는 21대 총선은 이제 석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후보자는 물론 유권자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선거구 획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특히 이번 선거에서 인천은 추가 의석 확보가 어렵다는 분석이 나오는데 이미 지난 선거에서 피해를 본 만큼 획정 과정에 정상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